안녕하십니까. MBC 남현뉴스입니다. 9월 둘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 따라 성도들과 지역사회 안전을 위해 당분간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유튜브에서 남현교회 개봉동으로 검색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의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홈페이지가 개편되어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주보와 설교 요약 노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9시 기도를 진행 중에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평신도 성경학교가 이번 주에 개강합니다. 자세한 일정은 교회 홈페이지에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와 함께하는 수요예배 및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한나 1, 한나 2, 1에서 6 여전도회 헌신예배가 오늘 오후 예배 시에 있습니다. 강사는 나평한 목사입니다. 신혼교구 4에서 7 남전도회 헌신예배가 9월 20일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시에 있습니다. 강사는 김준호 목사입니다. 세례교인은 1년에 한 차례 10,000원의 의무금을 총회에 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한 약속을 이뤄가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남현교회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MBC 남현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